엔아이엠 선교회 임현석 목사의 복음과 삶 이야기.
영웅은 위기 속에 태어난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블레셋 침입을 받고 그리고 골리앗이 이스라엘을 향하여서 위협할 때 어느 누구도 대항하지 못하였습니다. 정말 위기 속에 이스라엘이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사무엘상 십칠 장에 보면 이런 상황 속에서 위대한 영웅이 등장합니다. 바로 다윗이었습니다. 다윗은 그곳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하고 골리앗을 물리치게 됩니다. 그리고 뒤이어서 사울 왕에게 가서 말을 하게 됩니다. 너무나 크고 두려운 적 앞에서 두려워하고 눈치만 보던 그 상황이 이제는 승리의 기쁨으로 바뀐 사건이 되었습니다. 다윗은 오직 하나님의 영광만을 바라보며 싸웠습니다. 자신의 힘이 센 것을 믿고 싸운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나가서 골리앗과 싸워 승리했습니다. 이런 다윗을 보면서 엄청난 감동을 받은 사람들 중에 한 사람이 바로 요나단이었습니다. 사울의 아들이었던 요나단 왕자는 다윗의 마음과 하나가 됩니다. 요나단은 다윗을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게 됩니다. 요나단과 다윗의 사랑은 정말로 진실한 우정의 모습입니다. 겸손한 모습 위에서 하나님을 향한 진실한 마음과 열정을 가진 동일한 신앙적 모습을 두 사람에게서 발견하게 됩니다. 사람들이 두려워하던 그 상황 속에서 아마 요나단마저도 이 상황을 뛰쳐나가지 못했습니다. 어찌 보면 요나단이 다윗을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게 된 것이 아니라 질투하고 견제해야 될지도 모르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요나단은 왕자의 위치에서 하나님을 향한 진실한 믿음을 가진 다윗을 보면서 도리어 귀하게 여깁니다. 하나님을 향한 진실한 마음은 시기와 질투를 불어넣으려고 하는 마귀의 유혹을 이기게 했던 것입니다. 요나단은 다윗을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면서 함께 언약까지 세웁니다. 언약이 무엇입니까? 생명을 걸고 서로를 향한 신의를 맹세하는 것입니다. 요나단은 자신의 좋은 것을 나눕니다. 왕자의 상징인 겉옷과 군복과 칼과 활과 허리띠를 다 나눕니다. 남아 도는 것을 준 것이 아닙니다. 칼이나 갑옷 같은 것은 몇 사람만 당시에 가졌던 것입니다. 더군다나 왕자만이 가지고 있었던 특별한 신분의 것들을 다윗에게 나누어 준 것입니다. 우리는 이기적인 사랑에 익숙해 있습니다. 그저 피상적으로 서로에게 관심을 가지고 대하는 모습을 많이 보게 됩니다. 내게 이익이 되고 이용 가치가 있을 때 관계를 맺는 문화가 있습니다. 우리를 그렇게 대하는 사람들과 진실한 만남을 가질 수는 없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도 자신의 존재 가치를 제대로 평가받지 못하고 마음이 힘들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진실한 마음과 관심으로 우리를 대하는 사람을 만나게 되면 우리의 마음은 따뜻해지고 힘을 얻습니다. 나를 이용할 목적이 아니라 나의 있는 그대로를 존중하면서 함께 믿음으로 나아가는 사람이 있다면 정말 보석같이 소중한 사람일 것입니다. 이 사람을 통해서 우리는 힘든 순간에 위로를 받고 용기를 얻게 되고 믿음의 길을 끝까지 갈 수가 있습니다. 아마 요나단도 다윗이 바로 그 상황 속에서 자신의 마음을 이렇게 세워준 그 친구가 되었을 것입니다. 마찬가지 다윗도 나중에 수많은 고난을 당할 때 요나단이 있었기 때문에 그 소명을 포기하고 떠나버린 것이 아니라 도리어 자신을 죽이려는 사울왕을 향해서도 복수의 칼을 겨누지 아니하고 분노에 사로잡히지 아니하고 도리어 자신의 믿음을 지켰던 것을 보게 됩니다. 나도 할 만큼 했다라고 포기해버리는 것이 아니죠. 누군가 진실한 친구의 사랑, 믿음, 우정과 기도를 인하여 이겨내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위에 이런 믿음의 우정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섭리하심을 믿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서로 신뢰하며 격려하는 그런 우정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이러한 우정은 시기와 질투를 이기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끝까지 완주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힘을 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러한 우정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진정한 친구 되심을 알려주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바로 이런 믿음으로 승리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지금까지 엔아이엠 선교회 임현석 목사의 복음과 삶 이야기였습니다.